어디서 오셨어요?
대전에서 왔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강원도에요. 부산에서 왔어요.
오늘 새노래 페스티벌은 대한민국을 10개 지역으로 나누어서 각 지역의 하나님의 교회 학생들로 구성된 합창단이 새노래로 엘로힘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제와도 같은 자리입니다. 누가 더 잘하고 못하고를 가리는 경연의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면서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는 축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현장에는 각 지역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교회 학생들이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무대는 경기 서부연합회 학생들의 무대입니다. 먼저 응원 영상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별처럼 빛나는 별빛 성가대, 별처럼 빛나는 별빛 성가대 화이팅! 별빛 성가대, 별빛 성가대 화이팅!
별빛 성가대 화이팅!
별처럼 빛나는 별빛 성가대!
네, 경기 서부연합회의 팀명은 별빛인데요. 하늘아버지 어머니 영광을 찬양하고 전하는 데 열심내어 영원토록 빛나는 별이 되겠다는 포부를 담아 별빛 성가대라고 정했다고 합니다. 들려줄 곡은 새노래 61장 참 목자로 오신 안상홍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가 나셨으니
온 땅이여 그 영광을 노래하며 호산나 찬양하라. 백성이여 그 은혜를 감사하며 호산나 찬양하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유리하는 양들이 찾아 참 목자 오셨도다. 생명수 좋은 꼴로 우리를 먹이시니
곧 안상홍
기뻐하며 찬양하라. 온 땅이여 그 영광을 노래하며 호산나 찬양하라. 백성이여 그 은혜를 감사하며 호산나 찬양하라. 호산나 찬양하라.